이십오 세 뱀띠 운세. 봄바람 속에서 피어나는 기회, 지금은 시작할 시간. 이천일 년 삼월생 운세. 연애부터 직장까지 봄의 흐름 속 진짜 나를 만나다. 나를 위한 시간 지금입니다. 이십오 세 뱀띠의 이천이십오 년 에너지 리포트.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유난히 마음이 붕 뜨는 봄, 지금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되시죠? 이천일 년 삼월생 신사생 이십오 세 뱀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운세는 겉으로 보기엔 평온하지만 속에서는 수많은 변화와 가능성이 움트는 흐름입니다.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 흐름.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는 전 세계적으로 금융시장 불확실성이 여전히 이어지지만 아시아 시장에서는 기술 기반 산업 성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정부의 청년 일자리 정책과 창업 지원 확대가 활성화되는 시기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준비된 사람에게는 분명한 기회가 생깁니다. 직장 취업운. 새로운 배움의 기회, 업무 내 자리 이동 또는 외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처음엔 부담처럼 느껴지겠지만 받아들이면 성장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공부나 자격증, 면접 준비 중이라면 오월 중순 이후 구체적인 성과가 따릅니다. 연애의 정운. 감성이 예민해지고 누군가가 다가오면 쉽게 설레고 빠질 수 있는 시기예요. 하지만 환상에 너무 빠지기보다는 현실적인 눈으로 관계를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해요. 특히 이미 연애 중인 분들은 가벼운 오해가 깊은 불신으로 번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가정심리 흐름. 가족 간의 대화, 특히 부모님과의 연결이 중요해집니다. 평소 말 못했던 고민이나 스트레스를 털어놓는다면 감정의 균형이 회복됩니다. 방 정리, 가족과의 식사 시간, 대화 모두 에너지 정화의 시작이 됩니다. 주식금 전투자 흐름. 단기 수익보다 중장기 투자가 유리한 흐름입니다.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떠도는 투자 정보보다 자신의 분석을 믿는 자세가 필요해요. 특히 유월 말에는 예상치 못한 금전 기회가 들어올 수 있으니 작은 제안도 놓치지 마세요. 공감과 응원. 삶이 버겁게 느껴질 때 지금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다가올 봄은 지금껏 준비해온 것들이 서서히 꽃을 피우는 시간입니다. 조급하지 않게 천천히 걸어가도 괜찮아요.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봄이 사랑과 기쁨으로 피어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